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오늘은 제가 코스트코에서 구매해서 냉동실에 소분해두면 정말 편한 식재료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평소에 반찬 뭐 할까 고민 많이 하시죠? 매일 장보기도 어렵고 또 신선한 해산물은 특히 사다가 제때 못 먹어서 버리신 경험도 있으실 거예요. 저도 결혼 초에는 식재료 관리를 하는 게 좀 서툴렀는데 지금은 나름의 노하우가 생겼어요. 사실 냉장고에 재료를 쟁여두면 썩을까봐 걱정이 되고 또 한 번에 사두면 금방 질릴 것 같은 걱정도 좀 되시죠? 저도 그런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특히 해산물은 금방 상하니까 더 걱정이 되잖아요. 저는 먼저 날씨가 추워지면 해물을 구매해와요. 종류는 오징어, 바지락 2팩, 새우 이렇게 구매를 해와서 소분을 해둡니다. 해물은 언제든지 신선하게 사다 먹으면 너무 좋지만 우리 삶이 너무너무 <laughs> 바쁜데 매일매일 사러 가기가 쉽지 않잖아요. 이 세 가지만 잘 소분해두면 정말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거든요. 바지락을 100g씩 소분해둔 걸 두 봉지 사용하면 겨울철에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클램 차우더를 만들어 먹을 수 있고요. 보통 이렇게 100g 해둔 거는 바지락 순두부찌개를 할 때 사용해요. 순두부찌개가 굉장히 쉬운 요리인데 바지락살만 넣어줘도 정말 맛있게 한 끼를 먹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지락 60, 오징어 70, 새우살 70g으로 해물믹스 200g을 만들어 두는 거예요. 물론 해물믹스를 구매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신선한 재료들로 소분을 해두고 있어요. 10봉지 정도 만들어줍니다. 해물믹스 특유의 잡내가 싫어서 이렇게 신선한 재료들을 소분해두고 있어요. 직접 만든 해물믹스는 해물 필라프를 해먹을 때도 쓰이고요. 해물 파전이나 해물 짜장을 해먹을 때 한 봉지 해동해서 넣어주면 퀄리티가 완전 다른 요리가 완성돼요. 해물 사천짜장 먹고 싶은 날 있지 않나요? 그럴 때 이렇게 한 봉지 해동해서 매콤하게 짜장 소스 넣고 만들어주면 조미료 없이 건강한 식탁이 뚝딱 완성되죠. 또 겨울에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날 지글지글 파전이 먹고 싶을 때도 요거 해물믹스 딱 만들어줬다가 한 봉지 딱 꺼내주면 완전 풍성한 밥상이 완성돼요. 저는 이렇게 미리 준비해 놓으니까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소분을 하고 나면 오징어가 좀 남거든요. 생물 오징어는 신선하니까 오징어 통구이도 만들어서 먹고요. 아니면 이 남은 오징어를 잘라서 냉동해두면 오코노미야키에 넣어서 먹을 수도 있고 매콤한 오징어 볶음을 만들어 먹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200g짜리 해물 믹스를 다 만들고 나서 또 남는 새우로는 새우전을 부쳐 먹어도 되고 아니면 새우 넣은 파스타나 칠리 새우를 만들어 먹어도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하는데 약 89,000원이 들었어요.
제가 자주 구매하는 한우 소불고기감. 이거야말로 정말 만능인데요. 혹시 불고기감 구매하시면 불고기만 해드시나요? 소분을 해두면 정말 다양한 요리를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저는 일단 처음에 사서 신선한 소고기를 우엉말이나 부추말이 같은 걸 해먹고요. 나머지는 대략 200에서 300g씩 소분을 해둬요. 버섯 불고기를 해먹을 때는 300g을 사용하면 아주 두 명에서 배가 빵빵해지더라고요. 소분해둔 불고기감으로 궁중떡볶이도 해먹을 수 있고요. 솥밥도 해먹을 수 있어요. 오히려 저는 구이용보다 불고기감이 다양하게 반찬을 만들기는 좋더라고요. 그리고 떡갈비도 할 수 있죠. 저는 떡갈비나 동그랑땡을 만들어서 냉동실에 두고 반찬 없을 때 꺼내서 먹는 걸 좋아하는데요. 떡갈비는 다짐육으로 만들어도 좋지만 불고기감으로 직접 썰어서 만들어두면 훨씬 맛있어요. 코스트코 불고기감이 사실 굉장히 맛있거나 부드러운 편은 아닌데요. 저렴하고 대량으로 판매 중이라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어두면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식재료라 좋아하는 편이에요. 오늘도 식구들과 뭘 먹을지 고민하시나요? 코스트코에서 식재료를 사서 한번 소분해보세요. 적어도 한 달은 밥상 준비가 진짜 편해지실 거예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